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신다고요? 남의 실패에 통쾌하시다고요? 남 잘 되는 거 관심 없는 척 하신다고요? 남이 잘 되면 정보 쏙 쏙 빼가고 내 정보는 이렇게 하신다고요? 사촌이 땅 샀는데 배가 아파요 하신다고요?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 질투죠. 질투라는 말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남의 것이 부러워서 시기하고 아주 세민해, 세민하고 그래서 탐내는 심리인 거예요. 아, 질투라는 말이 한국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있고, 특히 독일에서는 샤덴프로이데라는 말을 사용해서 정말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 그리고 남이 추락하는 것을 아주 나의 쾌감으로 그렇게 여긴다라는 뜻을 풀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약한 거죠. 자, 그리고 어, 성서에서는 이 그 질투라는 말에 대하여 많은 사례들이 있다는 걸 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점점 아시게 될 겁니다. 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쓴 히브리어에서는 질투라는 아, 말에 대한 어원을 어떻게 갖고 있냐면 열심과 또 그리고 열정, 또 시샘, 시기, 질투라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어, 성서에 그 질투라는 말이 한 이십여 회 나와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이런 얘기를 좀 주로 하시는 거를 제가 들은 적이 종종 있는데, 아예 하나님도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랬는데 뭐 인간이야 뭐 오죽하겠어요 이러면서 합리화를 시키는 경향이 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좀 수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하나님 자신이 어, 나는 여호와다, 나는 질투하는 이름을 가진 하나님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하시기도 하고요. 또 질투라는 단어가 나오는 문맥들을 보면은 어, 그 열정과 열심이라는 어, 단어를 이제 매치를 할 수 있겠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 백성이라고 계약을 맺은 이스라엘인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거기에 아주 꽂혀서 어, 방탕하고 타락하고 또 어, 사람들이 너무나 악행을 하고 하니까 돌아오라고 돌이키라고 하는 그 간절한 마음에서의 그 애끓는 그런 열심과 열정을 표현할 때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단어 안에 시기라는 말도 들어있듯이 열정과 열정, 열정과 열심이라는 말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은 그러한 선한 뜻으로 돌이키게 하는 일을 하나님은 열정과 열심을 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쁜 쪽으로 열심과 열정을 낸다면 또한 그게 뭐겠어요? 예? 시기와 질투인 것입니다. 자, 보세요. 어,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언어라는 것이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 인간이 인간에게 대하여 사용할 때와 어떤 다른 뭐 다른 대상에게 사용할 때 대상에 따라서 같은 언어라도 다른 어떤 그런 그 뜻이 달라질 수도 있고 의미가 달라질 수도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서 사람이 사용하는 그 시기와 질투가 들어있는 그런 뜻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하여 동일시한다는 게 우리 그 농담이라도 좀 그런 말은 좀 아, 자제해야 될 거라고 저는 여깁니다. 어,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와 하나님에게 대하여 하는 언어가 좀 구별돼야 된다라는 뜻으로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사촌이 땅을 샀는데 배가 아픈 건 이제 질투의 마음이 발전해서 병리작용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심리적인 그런 이 심리적인 이 사고작용에서 생물화학적인 생리적인 그 화학작용까지 우리가 이제 어, 진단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알고 지내던 분 중에 부부가 계셨는데 음, 그분에게 아주 예쁜 애완견 한 쌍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아주머니는 데이지라고 하는 강아지가 있었고 아저씨에게는 어, 토마스라고 하는 강아지가 있었는데 아주 정말 미용실에 그 어, 강아지 미용실에 다니면서 참 예쁘게 잘 키우고 그러고 계셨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하트 어택으로 돌아가셨어요. 정말 갑자기 일어난 일이었는데 그로 인해서 아저씨가 그 데리고 있었던 그 토마스가 아주 이제 큰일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정서 지원을 해줬던 그 정서 지원자가 없어졌지만 그런데다가 그 저 아주머니의 강아지 데이지가 자, 그 아주머니 곁을 못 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이제 샘을 내고 어 그냥 경계를 하는지 조금이라도 토마스가 움직이는 것을 봐서 어느 방향인지를 탐색을 하고 어, 혹시 아주머니 쪽으로 은근히 이렇게 기대가는가 하는 눈치만 보이면 막 지저대들과 가서 물고 뜯고 막, 어, 그냥 거꾸로 트리고 이 토마스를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마스는 이제, 어, 먹을 수도 없고 또 그냥 시름시름 앓아가면서 거의 죽게가, 죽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수의사한테 이제 데리고 갔는데 그 수의사가 아, 아, 데이지를 멀리 보낼 수 있겠느냐고 얘기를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데이지를 멀리 보내고 이 아주머니가, 에, 이제 남편이, 에, 가지고 있었던 그 토마스를 데리고 있게 되셨어요. 그래서 토마스가 이제 기운을 내고 점점 살아나고, 그러니까 그 토마스는 자기 지원자를 잃은 그 상실과 그런 박탈감, 그리고 안정감이 없는 그 분리불안, 이런 것들이 그에게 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데이지가 이제 사라지고 그렇게 질투를 내고 그렇게 했던 데이지가 없어지자 이제 여기에 정서적인 모든 안정감을 여기에 기대면서 그가 이제, 어, 다시 활력을 되찾게 된 거죠. 어, 참 이, 이런 그 정서작용이라는 게 참 신기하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되세요? 짐승에게나 사람에게나 이것이 본능적으로 안정감을 추구하는 게 있다라는 거고요. 또 정서적인 그, 어, 이런 어떤 강렬한 질투, 또 아니면, 아, 그렇게 불안감 때문에 아주 시름시름하고 죽어가는 거, 안정감이 없는 거 때문에 그러는 거, 아, 참, 아, 다 그 본능적으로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아, 자세히 이제 우리가 좀 더 깊이 이렇게 알고 보면은, 어, 이런 것이 정리가 되고 또 이 정리되는 것으로 인하여서, 에, 우리 자신이 개발이 되고 자기의 발전이 올 수 있어요. 자기의 어떤 성장이 오게 되는 기회를 만들 수 있다고요. 우리에게는 끊임없는 그런 그 이제 그냥 격동하는 그런 감정들이 있고, 또 비교하고, 어, 또 그 비교로 인하여서 또 마음이 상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격렬해지고 그러는데 이해, 이해하고 우리 마음을 잘 탐색하다 보면 그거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 대한 어떤 발전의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는데 그걸 못하고 있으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인간의 마음의 그 욕구가 무엇이 있나, 그래서 그런 그 심리 연구자들의 그런 문헌들과 또 성서에 그 근원되고 있는 사람의 마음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탐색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그것을 물론 준비는 해놨는데 이 영상에서 다 하면 시간이 길어지니까 어, 다음에 드리기로 약속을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 오늘 시청해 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